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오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일 절로 십사 절 말씀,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 노릇 하리로다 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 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아멘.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 앞에 섰사오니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게 하여 주사 하늘의 힘으로 세상을 이기며 소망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귀를 여시고 마음을 여시고 영을 열어 말씀을 새겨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요한이 영적인 세계의 에, 환상과 비밀을 보게 됩니다. 어, 왜 요한에게 이것을 보이셨을까요? 아니까 보여준 거예요. 예. 모르는 사람한테는 아무리 보여줘 봐야 그게 뭐야? 이럴 수밖에 없어요. 아는 사람은 뭔가를 보여주면 야, 이거 너무 좋은데? 이렇게 알죠. 예. 저는 어, 쇼핑하다가 그릇 있는 데 가면 속히 지나갑니다. 근데 여자분들은요, 그릇 앞에 멈춰서서 감탄을 하더라고요. 아, 이쁘다. 내가 보면 그게 그건데 뭐 꽃그림 더 그려져 있거나 아니면 땅 그림 있거나 뭐 이런 정도로 감동이 없어요. 근데 관심이 있고 아니까 아, 이 그릇 참 예쁘고 어, 재질도 좋네, 이렇게 아는 거죠. 어, 왜 요한에게 영적인 세계를 보여주셨을까요? 보여주면 아는 거예요. 와, 귀하다. 왜 요한이 아는 사람이었을까요? 다른 제자들보다 예수님의 사랑을 더욱 많이 받았고요. 또 예수님을 더욱 사랑했다. 사랑하면 알잖아요. 모르세요? 사랑해도 몰라요? 어렸을 때요, 저는 이제 어, 군인 관사에서 살았어요. 아버님이 군인이셔서. 고만한 또래들이 또 왕왕거리고 살잖아요. 놀다 보면 그들 중에 하나가 웁니다. 무슨 이유에선지 다쳤거나 아니면 다퉜거나 아니면 분노에 차서 으앙 하고 울면요, 그게 군인 아파트였는데요. 어, 이 목사가 이런 표현 쓰기는 그렇지만 그 엄마가요, 귀신같이 알고 뛰어내려와요. 왜요? 수많은 애들이 놀고 있는데 그 중에 으앙 하는 아이는 한나인데 그 엄마가 와요. 다른 엄마는 내다보지도 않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우는 애가 내 아이인 줄 알아요. 어떻게 할까요? 사랑하는 내 새끼니까 그 음성을 내가 아는 거죠.
다시 말하면 사랑하면 아는 거예요. 또 알아가게 되는 겁니다. 단적인 예를 말씀드렸지만 예수를 사랑하고 또 어, 주님이 또 특별히 사랑하고 아끼셨잖아요. 제자들 중에 가장 어린 나이에 품에 안겨 식사할 정도로 이쁨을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요한을 통해 알, 아는 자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아는 자 되시길 바라고, 아는 자에게 보여주시는 은혜를 보고 감탄하고 감사할 수 있는 믿음에까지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어, 보이셨는데요. 보좌에 앉으신 이가 두루마리를 갖고 계세요. 요즘으로 말하면 책이죠. 요즘 책은 이렇게 낱장으로 제지 기술이 뛰어나기 때문에 낱장으로 만들었지만 옛날엔 그런 기술이 없었어요. 그래서 양 껍질에, 양 가죽에 글을 쓰거나 해서 두루마리로 이렇게 말아가지고 파피러스나 이런 것들로 이제 두루마리로 말아서 묶은 다음에 봉인을 하죠. 중요한 문서들은 일곱 봉인이 돼 있어요. 완전히 봉인된 거예요. 칠이 완전수를 의미하지 않습니까? 일곱 인으로 봉인된 이 책을 들고 계시는데 천사가 얘기하기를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한 자가 누구냐, 이렇게 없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들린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요한이 그것을 보고 울기 시작해요. 왜 울었을까요? 여러분, 언제 우세요? 속상할 때 울어요. 감격의 눈물이 아닌 건 느껴지시죠? 속상해서 울어요. 왜 속상했을까요? 친구가 내 마음을 몰라줘요. 그리고 내 아는 사람이 다쳤대요. 그리고 내 새끼가 말썽을 피웠대요. 우리가 속상해 우는 건 거의 다가 나, 나와 관련된 거예요. 근데 사도 요한의 눈물은 누구와 관련돼 있을까요? 하나님의 비밀이요. 영적인 세계요. 그리고 이 영적인 세계란 곧 구원받은 성도들의 미래입니다. 이게 보이질 않으니까 이걸 펼쳐서 알려줄 사람이 없다라고 하니까 눈물이 나는 거예요. 마음이 아픈 거예요. 속상한 거예요. 여러분은 이 구원받은 백성들의 행로, 미래, 영적인 신비를 알지 못해 답답해하며 속상해하며 눈물 흘린 적이 있으신가요?
왜 코로나가 이 땅에 발병해서 우리나라는 그래도 즉각 대처를 많이 해서 사망자 수가 적지만 미국, 남미, 유럽에서는 사망자 수가 엄청나잖아요. 이게 남의 일처럼 느껴지시나요? 하나님 뜻이 도대체 어디 있으며 이 일을 통해 우리에게 알리고자 하시는 것이 뭔지 보이지 않아 답답해서 속상해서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신 적은 있으신가요? 믿음은 나 중심의 삶을 잘 살고 영위하라고 허락해 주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와 그 의, 오직 예수, 그런 삶을 살으라고 우리에게 믿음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천국 가면 장가도 아니 들고 결혼도 안, 하, 안 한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혈연지연이고 그건 다 쓸데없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과 어린 양, 찬양받으실 그분, 그분만 집중해서 사는 곳이 천국이 되는 겁니다. 이 땅 사는 동안에도 여러분들의 고뇌가 어디에 있죠? 나 때문이에요. 나. 나 중심이에요. 교회에서 일하다 보면 내 방식대로 안 하기 때문에 화가 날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내 방식대로 안 된다고 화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왜 이렇게 내 방식대로 일이 안 되게 하실까? 왜 이런 저항이 있게 하실까? 또 왜 저 사람 저런 방법대로 일하게 하실까? 멈춰서서 생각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방법을 알려주실 겁니다. 아니, 뭐 이런 상황에서 이런 걸 해요? 라고 생각하기 전에 하나님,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할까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방법을 제시하지 않으실까요? 모일, 모이기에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물론 그래도 다들 모이기만 잘하더라고. 카페에 가고 술집에 가면 다 마스크 빼고 서로 친밀하게 대화하고 침 튀겨가면서, 그러면서 교회에 오면 마치, 네? 이 코로나에 다 걸리는 줄 알고. 젊은이들은 더 심각해요. 아, 왜 교회를 가냐고 그런다니까 젊은이들이. 아닌 사람들은 복 받을지어다. 네. 아휴, 코로나가 이게, 예. 그리고 나는 아니겠지라는 생각 절대 하지 마세요. 캠핑장에서 나는 아니겠지, 우린 안 걸리겠지 하고 마스크 다 그러다 걸리는 거예요. 조심하세요. 예, 여러분이 죽고 사는 문제가 중요해서가 아니에요. 예? 죽고 사는 문제도 중요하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물리적으로 모이지 못하면 온라인으로 모이면 되잖아요. 말씀 나눔하고, 뭐 총무가 그, 그 주의 말씀, 금주의 말씀 올리면 일주일 동안 묵상하면서 삶에 적용해보고 그걸 또 은혜를 나누는 거예요. 아, 이 말씀대로 내가 이렇게 했더니 이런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기 싫죠. 그냥 일반 동호회에서는 카톡이 쏟아지도록 막 나오더라고요. 오늘 뭐 먹으러 갈 분 모이삼 그러면은 막 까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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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나요 나요 저요 저요. 근데 교회에서 은혜 나누자고 그러면 카톡 카톡 뭐 이 정도. 예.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삶을 살 수 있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다면 갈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기도할 수 있습니다. 아니, 기도해야 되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모든 게 멈춰섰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많은 작은 교회와 선교지에 있는 사역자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어요. 그 교회들도 어려움을 당하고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 모이지는 못하니까 우리가 모이지 못해서 세이빙된 것들 좀 모아가지고 보내자는 거죠. 도와주자는 거예요. 의미 있는 일에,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에. 우리도 예전에 코로나 이전에는 일 년에 일 회 정도 단기 선교를 갔다 왔잖아요. 남들 하지 않는 일을 했잖아요. 억수같이 쏟아지는 비를 어, 우리가 어, 근래에 많이 맞았는데요. 어제 이제 홈통 같은 게 좀 우수통이 막히고 관이 막혀서 에, 물이 차고 넘치는 그런 역사가 있었어요. 은혜가 차고 넘쳐야 되는데 <laughs> 빗물이 차고 넘치고 그래서 권사님들이 주보접으로 오셨다가 막 비 맞으면서 빗자루로 삽으로 이렇게 물 퍼내시고 막혀서 그래요. 막혀서. 네. 어, 그러니까 보수가 계속 돼야 되는 거예요. 예, 사람 살려면. 근데 이제 오랫동안 돌아보지 않아서 이렇게 막히고 그런 게 있는데, 그래도 우리 교회는 좋은 편이에요. 예, 잘 그나마 정비됐고요. 조금씩 비는 새도 예배 드리는 예배당이 비 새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그죠? 그런데 선교지나 작은 교회 가면 그 보수할 인력이나 자재나 또 어, 비용이 없어서 그냥 비 오는 거 그냥 받쳐놓고 예배 드리기도 하고 안타까운 마음을 예, 발을 동동 구르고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 단기 선교 갈 때 한 말이 뭐예요? 다른 교회와 다른 선교하자. 이름 남기는 일 하지 말고 이름 없이 빚도 없이 필요한 것을 주고 오자. 그래서 우리는 이름 없이 빚도 없이 했어요. 가면 우리가 보수한 교회, 우리가 보수하고 왔다는 현판 같은 거 안 붙어 있어요. 처음 세운 사람 이름은 붙어 있지만. 네.
예, 붙이고 안 붙이고는 글쎄 모르겠어요. 그게 중요한 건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우리도 가능하면 그렇게 교회도 세우는 일도 해야 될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건 그런 어려움에 빠진 사람들 기도하면 길이 보이잖아요. 우리가 진짜 뭘 해야 될지를 발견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못 모이니까 아무 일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하지 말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 하나님께 묻고 그 길을 찾아서 그 일을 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요한이 역사의 영적 세계의 미래와 성도들의 미래를 걱정하며 눈물을 흘릴 때 장로가 옵니다. 이십사 장로 중에 한 장로가 와서 그를 위로합니다. 그리고는 답을 알려줘요. 뭐라고 말하나요? 오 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그러니까 이거 열어보실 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누구? 다윗의 뿌리 이기신 분, 그게 누구예요? 예수님. 그죠? 오직 예수예요. 그러니까 오직 예수. 아무도 열 수 없는 영적 세계의 비밀을 그분이 열어 우리에게 알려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힘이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온전한 위로와 힘이 예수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예수가 어떤 분이시냐? 말씀한 대로 봉인된 책을 펼 수 있는 분이 바로 그분이에요. 닫혀진 것을 열리게 하시는 것, 잘 모르는 것을 열어 알게 하시는 분. 갈 바를 알지 못할 때 주님께 아뢰시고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응답하시고 가야 할 길을 알게 하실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보이지 않으면 눈물 흘리고 간구해야 됩니다. 무엇 때문에 눈물 흘리고 계십니까? 나의 일신 때문에, 나의 일상 때문에, 나의 친지들 때문에 그러지 마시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 어린 양, 그분의 역사를 위해 마음을 쓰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내가 걱정하는 모든 일들은 주께서 해결해 주실 줄 믿으시길 바라요. 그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시냐?
이기고 승리하신 분입니다. 오 절 말씀 다시 보시죠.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승리자이시니 그 두루마리를 펼치실 거다. 이기신 분이에요. 뭐에 대해서 이기셨나요? 죄에 대해서 이기셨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죄의 권세를 무찔러 우리를 죄사함 받게 하셨습니다. 죄를 이기신 분이요. 또 예수는 사망을 이기신 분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 둘 때까지 반드시 왕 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라. 이 맨 나중이라는 표현을 오해하지 마세요. 결국에 망할 것은 사망이다, 그런 뜻이에요. 죽음이 우리를 가장 두렵게 하는 것 아닙니까? 아닌가요? 인생의 가장 큰 딜레마가 죽음이에요. 그런데 그 죽음을 멸망케 하신다. 다시 말하면 완전히 패하신다, 그 말이에요. 결국에는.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망을 이기시는 주님이십니다. 또 예수님은 악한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이요. 이것을 너희에게 이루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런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라면 그 주님의 승리를 내 승리로 누리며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오직 주님만 믿고 따르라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이기고 싶지 않으세요? 늘 지고 싶으세요? 가끔 게임 같은 거 하잖아요. 이기고 싶으세요? 지고 싶으세요? 지려고 게임하는 사람은 제가 본 적이 없어요. 물론 이제 상대방을 이제 생각해서 져줄 수도 있어요, 가끔은. 그런데 보편적으로는 이기려고 사는 거예요. 이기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그 이기는 승리는 누구에게 있다? 예수께. 죄, 사망, 세상을 이기는 권세가 그분께 있는데 그분의 승리를 나도 붙잡고 살면 나도 승리자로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단과 모든 악의 세력을 이기셨고요. 정사와 권세와 능력을 이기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승리하신 예수를 어떻게 찬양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라는 거죠.
오늘 말씀에도 네 생물과 장로들이 경배하며 찬양해요. 그 찬양의 내용을 보실까요? 구 절 말씀이요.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죄악과 세상에 매여 있던 자들을 당신이 죽임 당하심으로 구원하셔서 하나님께 드렸다는 거예요. 세상의 소유에서 하나님 소유로 만들어 주셨다는 거죠. 여러분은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누구에게 속한 자라? 하나님께요. 천국에 속한 자예요. 이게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에? 천국 집문서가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가끔 낙심도 하고 좌절도 하잖아요. 믿음이 그 증거예요. 여러분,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걸 아는 자는 찬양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생물과 장로들의 찬양의 내용이 그거예요. 우리를 세상에 속한 자에서 하나님께 속한 자로 만들어 주셨다. 그러니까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시다. 이걸 구속 혹은 구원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두 번째는 십 절 말씀이요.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 노릇 하리로다. 세상에 속했다가 하나님께로 속하게 된 그 사람들이 뭐 한다? 제사장 삼으셔서 나라 삼으셔서 왕 노릇하게 하신다. 왕 노릇이 뭐예요? 내가 구하는 것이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구하는 것이 다 이루어지는 삶을 살고 계신가요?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이유는 욕심으로 구하니까. 욕심이라는 게 뭐예요? 욕심 아닌 건 뭐예요? 하나님 거예요. 선하신 뜻 안에서 구하면 다 이루어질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늘 권고하는 게 뭐예요? 기도 노트 쓰시라고요. 기도의 제목을 적어놔 보세요. 몇 년 후에 펼쳐보면 허, 이루어졌네. 모르고 살아요. 모르고 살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된 줄 알고 착각하고 살아요. 내가 분명히 기도해서 하나님이 응답하신 건데. 그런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 왕은 수치스럽게 살려 하지 않습니다. 작은 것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왕처럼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인생 되기를 축원합니다. 십이 절 말씀이요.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그러니까 그분이 그 모든 것들을 받으시고 갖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분을 찬양하며 그분을 붙잡으면 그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겁니다.
능력, 부, 지혜, 힘, 존귀, 영광, 이 모든 것들이 주님을 통하여 믿는 자에게 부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 주님을 어느 때라도 찬송하고 믿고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봉인된 책을 펼 수 있는 예수님, 왜? 그 주님은 어떻게 해서 그 봉인된 책을 열 수 있는 자격을 얻으셨을까요? 하나님의 역사를 순종하고 이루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서 사망 권세 깨뜨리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우리를 세상에서 하나님께로 옮기워 주신 그 은혜를, 그 은혜의 역사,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그분에게 이 봉인된 두루마리를 열 수 있는 자격이 있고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바로 그분이라는 사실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은 이기고 승리하신 분입니다. 죄, 사망, 악한 세상, 사단과 악의 세력, 모든 정사, 권세, 능력을 이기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승리하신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또 우리의 입술에 그분에 대한 찬양이 끊임없이 나온다면 우리의 삶도 승리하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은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주님을 찬양하며 인생 살아가면서 그 주님의 능력을 덧입고 세상을 이기며 하나님의 영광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속상해 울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그것이 나의 가치 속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리고 영적인 세계, 그리고 구원받은 성도들의 미래, 그 역사 때문에 안타까워하며 눈물을 흘릴 수 있는 그런 거룩한 눈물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답답할 때 기도하세요. 은혜가 임할 겁니다. 주님이 정답임을 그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알려줄 겁니다. 목사님하고 상담하면 답은 늘 한 가지예요. 목사님, 고민이 있어요. 목사님들이 하는 답이 뭐죠? 기도하세요. 제가 기도할게요. 그런 말 누구는 못해? 아니요. 그런 말은 아무나 할 수 있지만 그런 말을 들으라고 하는 거예요. 당신이 왜 고민을 안고 여기까지 왔느냐? 정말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기도했느냐? 이걸 묻는 거예요.
길이 막막하면 주님을 붙잡고 기도하세요. 그 길을 인도하시고 지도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그런 주님을 늘 입을 열어 찬양하시길 바라요. 입술에 그분에 대한 찬양이 있으면 내 삶의 전체가 달라질 겁니다. 그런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 하나님의 비밀을 여실 수 있는 분이고 역사의 미래, 영적 세계의 미래를 보여주실 수 있는 유일한 열쇠가 되시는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기고 승리하신 주님, 그 승리를 나도 누리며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사망 권세 이기시고 세상 이기시고 사단을 이기셨습니다. 그 이김이 나의 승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나는 무엇 때문에 눈물 흘리며 살고 있습니까? 무엇 때문에 속상해하고 있습니까? 나를 버리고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영적인 세계를 바라보고 거룩한 성도의 미래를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눈물 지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는 자 되기를 소원합니다. 더욱 사랑케 하여 주옵시고, 그래서 하나님 세상 또 영적인 세계 알아가는 내가 되게 하여 주사 하늘을 맛본 자답게 세상에 매이지 않고 세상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어린 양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입술에 주에 대한 찬양이 또 우리의 삶에 주를 경배함이 식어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일어나셔서 찬송가.